설희의 대만 중국어 101번째 에피소드. 중국에서 쓰는 간체자, 병음과 보통화를 대만에서 쓰면 소통이 가능한가요? 안녕하세요. 설희 차이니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원어민 강사 설희와 함께 대만 중국어와 중화권 문화를 배워봅시다. 대만과 중국은 모두 중화권 나라로 대만 중국어와 중국 보통화가 서로 통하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말은 통하지만 대만 현지에서 중국 보통화를 쓰면 아무 문제가 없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번 특집 에피소드를 통해 학습자 여러분의 궁금증도 해결하고 현지인만 아는 진실도 솔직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이번 Q&A 특집 에피소드도 계속해서 중국어 꿈 설문조사를 참석해 주신 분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 아직은 중국어 꿈 설문조사를 참석하지 않으신 분이 sulheechinese.com/why에 가서 설문조사를 참석하시고 여러분의 중국어 궁금증도 남겨주세요. 이번 에피소드에 모든 레벨 학습자를 위한 콘텐츠를 담아서 방송은 한국어로 진행하겠습니다. 大家好，我是雪姬老师，欢迎大家收听我的节目。今天我有一个好消息想告诉大家，那就是我的第一个线上自学课程即日起开始接受报名了。
这是一个学习台湾华语的速成课程，包含了应对在台湾基本生活需求的中文会话，适合所有程度的学习者。如果你已经学过中国的简体中文，很想学习台湾的繁体中文，但又不想从零开始慢慢学习的话，可以透过这个课程，花最短的时间，熟悉与台湾人沟通时必备的日常生活用语。现在报名还能享受早鸟优惠价，详情请参考 sulheechinese.com/survival SURVIVAL。那我们就开始今天的节目吧。우선 학습자분이 중국어 꿈 설문조사에 남긴 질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질문자님의 성함은 려더렌님입니다. 질문한 내용은 선생님, 대만 사람들도 간체자, 병음을 알고 있습니까? 알아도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까? 지난 100번째 에피소드에서 대만식 중국어와 중국식 중국어, 즉 보통화의 차이점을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 그 중에 중국의 한어병음과 대만의 주음부호는 각자의 국악교육기관에서 만들어서 국민에게 교육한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대만인이 어렸을 때 학교에서 주음부호만 배우고 한어병음을 배우지 않습니다. 중국인도 학교에서 한어병음만 공부하고 주음부호를 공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대만인이 한어병음을 쓸 줄 모르고 중국인도 주음부호를 쓸 줄 모릅니다. 하지만 설희와 같은 중국어 강사들이 직업훈련을 받을 때 한어병음을 공부해야 합니다.
그럼 대만인이 한어 병음이나 보통화를 알아도 절대 사용하지 않나요? 그렇지는 않은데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고 의사소통할 대상에 따라 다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설희가 학생을 가르칠 때 필요하면 한어 병음을 사용할 경우도 있고 중국인 친구와 이야기할 때 원만한 의사소통을 위해서 한어 병음이나 중국에서의 어휘를 사용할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과 대만의 민감한 정치 이슈 때문에 중국에 관한 모든 것을 좋지 않게 생각하는 대만인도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유명한 사례는 대만 가오셩에 있는 한 하카 요리 식당의 종사자가 중국인 손님을 절대 대접하지 않는다고 하면서 식당 문 앞에서 拒绝招待中国人, 즉 중국인 손님을 사절합니다 라는 식당 슬로건까지 설치했습니다. 이 특이한 식당은 2016년까지만 운영했는데 현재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궁금하신 분이 쇼노트에서 이 식당의 사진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 대만인은 그 중국인 손님을 거절하는 식당 종사자의 극단적인 생각과 정치 성향을 보이지 않습니다. 민감한 정치 성향을 떠나서 대부분 대만인은 중국의 보통화보다 대만식 중국어를 더 익숙해서 대만식 중국어를 사용하는 외국인한테 친근한 이미지를 느끼기도 하고 그들을 쉽게 받아들입니다. 한국에서 북한어보다 한국어를 사용하는 외국인이 더 환영받는 상황과 비슷합니다. 미국에서도 역시 영국식 영어보다 미국식 영어를 쓰는 외국인이 현지인과 더 원활한 소통이 되는 것이지요.
대만식 중국어를 정말 배우고 싶은데 방법을 알려주세요. 설희 강사님의 맞춤형 과정의 수업 시간에 맞추기가 너무 힘든데 다른 시간대가 없나요? 그동안 대만 중국어에 대한 관심이 많은 학습자분한테 교육 문의를 끊임없이 받았습니다. 제가 맞춤형 과정을 제공하지만 많은 분이 자신의 스케줄 때문에 아예 수강 못하거나 수강 일정을 예약했는데 참석하지 못한 경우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언제든지 어디든지 자유롭게 학습할 수 있는 독학 과정을 꼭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제 제 첫 번째 독학 과정 혼자 가도 당당한 생존 대만 중국어의 개강은 드디어 앞두고 있습니다. 혼자 가도 당당한 생존 대만 중국어는 수강 기간 제한이 없는 평생 독학형 학습 프로그램이고 짧은 시간에 필수적인 기본 중국어 의사소통 능력을 키우실 학습자분에게 적합합니다. 여러분이 대만 현지 식당을 돌아다니는데 문제없이 의사소통하고 싶어요? 혹은 대만 문화를 이해하고 실수 없이 현지인과 의사소통하고 싶어요? 혼자 가도 당당한 생존 대만 중국어 과정을 통해 대만인 진짜 쓰는 일상생활 필수 표현을 배워서 혼자 대만에 가도 당당하게 현지인과 기본 의사소통할 수 있습니다. 지금 수강 예약하면 파격적인 얼리버드 할인 가격으로 알뜰하게 수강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sulheechinese.com/survival survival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은 중국어 공부를 망설이신 분은 2022년 연말 전에 알뜰 수강 기회로 2023년에 달라진 모습을 기대하면 어떨까요?
이번 에피소드는 어땠어요? 제가 열심히 만든 콘텐츠를 학습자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팟캐스트가 마음에 드시면 더 많은 분이 도움을 받을 수 있게 페이스북 등 여러분 즐겨 쓰는 SNS 채널에서 많이 공유해 주세요. 제 뉴스레터도 여러분께 도움이 될 거예요. 팟캐스트 업데이트 소식부터 대만 문화, 대만 여행, 대만 중국어 학습 정보까지 학습자에게 유용한 정보를 뉴스레터에 담았습니다. 설희 차이니스 홈페이지에서 뉴스레터를 무료로 많이 구독해 주세요. 코로나 사태 이후 939일 만에 대만 국경을 드디어 다시 전면 개방했습니다. 다음 에피소드는 대만에 갈 때 필수적인 생존 대만 중국어를 배우는 시간이니 기대해 주세요. 바쁘신 와중에도 불구하고 제 팟캐스트를 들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이나 궁금한 것을 sulheechinese.com에서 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새로운 에피소드가 나올 때 알림을 받을 수 있게 팟캐스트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도 만나요. 我知道大家每天都有忙不完的事，真的非常感谢大家在百忙中抽空收听我的节目。别忘了订阅频道，才能及时收到节目更新的消息。那我们下集节目中再见喽，拜拜。